예, 안녕하세요. 저 환경공학부 김현욱 교수입니다. 사실 저희가 2007년부터 국내 하천, 하수처리장, 유입수, 유출수, 항생제라든가 의약물질들을 분석을 계속 해왔었는데 보니까 그 PD5 계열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소위 말하는 발기부전 치료제라는 것들이 전혀 분해가 안 되더라고요. 2015년도에 뭐 그게 특허가 풀렸어요. 근데 특히나 이제 우리는 중국에서 이런 데 공급돼서 많이 들어오기도 하고, 거기서 또 이제 하나 이제 저희가 접한 게 강남 유흥가에서 이렇게 음성적으로 이제 제공을 하고 있다라고 그래서 아, 재밌겠다라고 했고, 강남과 강북을 보게 되면 분명히 강남에서 조금 더 소비가 될 테니까 케미칼들이 더 많이 나올 수 있겠다. 뭐죠, 발기부전 치료제 이런 것들은 거기서 더 나올 수 있겠다라는 의심을 했고, 또 유흥가가 더 몰려 있으니까 그쪽에 그래서 소비가 더 많이 되겠다. 그다음에 유흥가의 기여도가 있다고 하면 분명히 주말에 더 많이 나올 거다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조사를 시작을 했고, 사실은 이 의약물질이라든가 얘네들은 우리가 말하는 난분해성 물질처럼 아주 영원히 있는 게 아니고 단기간에는 분해가 잘 안 되지만 장기로 보면 분해가 돼요. 근데 문제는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는 게 문제거든요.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환경 중에 있는 생물들은 계속 낮은 농도로 계속 그 케미칼에 expose가 된, 그러니까 노출이 된 상태거든요. 그러면 과거에 그 환경 중에 있는 생물들이 없던 기질을 가질 수가 있어요. 특성을. 그 특성이 어떻게 이게 부정적으로 갈 것이냐, 양성, 뭐 긍정적으로 갈 것이냐, 이 부분은 저희가 잘 모르는데 어쨌든 없던 기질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부정적인 거죠. 일반 시민들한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자. 왜 그러냐면 시민들이 참여를 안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. 시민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요즘에 보면 이제 투척도 많이 하시고, 한강 고수부지에서 이렇게 먹다가 뭐 술병도 던지거나 막 이렇게 하시는데, 이게 바닥에 보면 이제 쓰레기들 많이 있거든요. 시민의 행위 하나하나가 이제 하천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하수처리장이 저게 다 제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하수처리장은 저런 것들을 제거하려고 디자인된 게 아니기 때문에.
보통 일반인들이 생각할 수 있는 의심을 실험 데이터를 확인시켜줬다라는 거가 정말 그냥 단순히 호기심 때문에 한 건데, 우리가 이제는 조금 더 이제 경각심을 갖고 봐야 되는 게, 이제는 항생제라는 것들이 계속 배출이 됐고 미생물들이 거기에 노출이 되어 왔거든요. 만약에 안 듣는 미생물들이 생긴다면 어떡할 것인가. 저희는 연구 자체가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처리를 할 것인가, 이런 방법들을 논의를 하는 거고요. 제가 이제 환경공학을 하고 있는데 특히 하폐수 처리 쪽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환경 관련된 전공자도 많이 줄어들고 졸업자들도 많이 줄어들고, 근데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이 환경 관련 전공자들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, 지금. 왜냐면 국민적 요구사항이 있기 때문에. 지금 저희 연구에서도 나온 것처럼 이제 다양한 케미칼들이 만들어지고, 그 다음에 그것도 소비하고, 그 다음에 그것들이 하수처리를 통해서 하천으로, 그 다음에 자연종으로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들을 담당해서 같이 그 케미칼들이 환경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엔지니어들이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, 사실. 저는 이제 항상 대학원생들한테 하는 얘기가 남들이 안 하는 걸 해라. 최근에 보면 환경 쪽은 특히나 저희처럼 하수처리 쪽 이런 쪽은 3D로 생각을 해서 뭐 많은 학생들이 오지는 않고 있는데, 내가 하기 싫은 거는 남들도 하기 싫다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 주시고요. 바로 그 부분이 여러분들이 향후 성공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닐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